최근 번아웃 증상과 함께 이직한 회사를 삼 개월 만에 퇴사했습니다. 머리가 하루 종일 멍해 일반적인 사고를 하기가 힘들고 힘이 하나도 없어 일이 두렵더라고요. 퇴사 후에 나는 어떤 점이 힘들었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처음엔 나를 힘들게 만든 상사의 탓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상사와 일을 하지 않을 때도 저는 분명히 힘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난 어떤 점이 힘들었는지, 이 점이 왜 힘들었는지, 그럼 다른 사람들은 이럴 때 어떻게 했는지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도 많이 찾아보고 책도 읽어보고 부모님과도 처음으로 진지한 대화를 해보면서 내 삶의 방식이 서투른 것 투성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것은 단순히 회사 생활과만 연관된 일은 아니었어요. 이를테면 저는 어떤 물건을 살 때도 몇백 원, 몇천 원을 아끼느라고 몇 시간을 찾아보고 고민하는 사람이었어요. 어떤 것을 선택할 때는 항상 중요한 포인트만 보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경우의 수, 모든 옵션에서의 이득을 생각했죠. 그렇게 몇천 원을 아끼거나 조금의 이익을 보고는 스스로 역시 난 정말 철저해 하고는 뿌듯했어요. 나중에 생각해보니 일상생활을 할 때도 머리가 멍해질 때가 자주 있었거든요. 저는 그게 식곤증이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그게 아마 모든 시간 뇌가 쉴 틈 없이 고민을 해서 과부하가 자주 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증상을 크게 겪게 되면서는 나만의 생각이 아닌 주변의 이야기를 들어보게 되었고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행동들이 나 스스로를 괴롭히고 소진시켰구나 하고 적잖은 충격을 받았어요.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이 부정당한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저는 제 자신에 대해 고민하고 정리하는 것을 좋아해서 많은 생각 후에 그 당시에 저의 일기에 이렇게 적어놨어요. 퇴사 후 얻은 배움. 일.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다. 이. 내일 해도 되는 일은 내일 하자. 삼. 균형이란 더 할 수 있음에도 더 하지 않는 것. 사. 어떻게 될진 아무도 모르니 고민보다는 고. 오. 경우의 수 생각 금지. 육. 온앤오프를 구별할 것. 나는 이런 사람인 것을 부정하지 않고 받아들이기.
전부 머리로는 좋은 말이라고 알고 있던 내용들이었어요. 그런데 직접 겪어보니 이런 말들을 굳이 떠올리려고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전 남아서 일하는 것을 즐겼어요. 부족한 점을 남아서 채우는 것이 뿌듯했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떠한 일을 시작함에 앞서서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했어요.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요. 하지만 그 실수는 티도 나지 않는 무의미한 실수에 불과했어요. 또 다른 사람의 일까지 염두에 두며 전전긍긍했던 것 같아요. 이런 점들이 단기적으로는 일의 능률을 높여줬어요. 그래서 역시 이런 방식이 맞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몇 달 만에 결국에는 손쓸 수 없이 안 좋은 상태가 되었답니다. 이전 직장에서는 그렇게 일해도 큰 무리가 생기지 않았었는데 좀 큰 회사이다 보니 강도 높은 업무를 하고 많은 직원들과 일을 해야 하는 환경이었어요. 그래서 아마 뇌가 더 이상 견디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저는 스스로 자존감이 높다고 생각을 해왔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 저는 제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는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었더라고요. 어떤 설명을 다른 사람들과 달리 잘 이해 못하면 나 이런 사람 아닌데, 난 이해를 잘해야 하는 사람인데, 이런 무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착하면서 끝끝내 이해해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럼에도 잘 이해가 안 되면 기분이 나빠지더라고요. 예전의 이야기처럼 말하지만 솔직히 지금도 완전히 자유롭진 않아요. 하지만 전보다 훨씬 편해졌음은 느껴요. 정말 신기하게도 지금은 일상생활에서 머리가 멍해지는 현상도 많이 사라졌어요. 오랜 시간 이렇게 살아오고 형성된 성격을 단기간에 바꿀 순 없겠죠. 천천히 십 년 정도의 시간을 잡고 조금씩 바꿔나가려고 합니다. 나중에는 더 성숙하고 편안한 어른이 되어 있으면 좋겠어요. 혼란스러울 때마다 책이나 주변에서 해주셨던 뭐 좋은 말들을 꺼내 읽어요. 마음을 좀 더 편하게 다잡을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퇴사할 때는 실패한 느낌이 들어서 많이 힘들었었는데 어, 여기서 이렇게 힘들어 봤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비교적 어린 나이에 좋은 방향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모두가 좀 더 편안해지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